그 집안 행사가 왜 다 내 일인가요? 시댁의 끝없는 요구. 구독을 누르시면 내용이 공개됩니다. 여보세요, 어머님. 민서는 토요일 아침 십 시 시어머니의 전화를 받으며 내심 한숨을 쉬었다. 주말 아침마다 울리는 이 전화가 가져올 소식을 이미 짐작하고 있었다. 민서야, 이번 주 목요일에 너희 아버지 사촌 동생 따님이 결혼한다. 꼭 참석해야 해. 우리 집안에서는 이런 경조사를 소홀히 하면 안 돼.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민서는 핸드폰을 귀에서 조금 떨어뜨렸다. 시아버지의 사촌 동생 딸이라면 남편 재혁과는 육촌 정도 되는 관계다. 얼굴도 본 적 없는 사람의 결혼식에 평일 오후를 비워야 한다니. 어머님, 제가 그날 중요한 회의가 있어서요. 재혁이랑 의논해보고. 회의? 회의보다 가족이 우선이지. 요즘 젊은 사람들은 직장만 중요하게 생각해. 시댁 어른들 체면도 생각해야지. 내가 시집 올 때는 말이야. 시어머니의 긴 훈계가 시작되었다. 민서는 옆에서 자고 있던 남편을 흔들어 깨웠다. 재혁은 눈을 비비며 일어나 상황을 파악하더니 민서에게서 전화를 받아들었다. 어머니, 저예요. 민서 회사 일정이 정말 빡빡해서요. 제가 혼자 갈게요. 그게 무슨 소리야? 며느리가 안 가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 집안에 예의 없다고 소문나면 어떡하려고. 너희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작년에 너희가 고모 할아버지 칠순에 안 왔을 때 얼마나 섭섭해 하셨는데. 재혁은 난처한 표정으로 민서를 쳐다봤다. 지난 삼 년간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결혼식, 돌잔치, 회갑, 칠순, 심지어 먼 친척의 집들이까지. 한 달에 평균 세 번은 시댁 관련 행사로 주말이나 평일 오후를 할애해야 했다. 알겠습니다, 어머니. 다시 전화드릴게요. 통화를 끊자마자 민서가 입을 열었다. 여보, 이번엔 정말 못 가. 이번 주 프레젠테이션 준비하느라 밤을 새웠어. 목요일 오후 이 시가 발표 시간인데 어떻게 가? 나도 알아. 근데 어머니가 저러시는데. 내가 혼자 다녀올게. 그게 문제가 아니잖아. 지난달에도 재작년 친척 결혼식, 그저께도 시아버지 친구분 회갑.
우리 시간이 없어. 우리 부부만의 시간도 필요하다고. 재혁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도 이 상황이 부담스러웠지만 어머니를 설득할 방법을 찾지 못하고 있었다. 목요일 오전 민서는 팀장에게 반차를 냈다. 결국 재혁과 시어머니의 계속된 연락에 못 이겨 결혼식에 가기로 한 것이다. 프레젠테이션은 동료에게 부탁했고 세 개월 준비한 프로젝트를 다른 사람 손에 맡겨야 하는 상황이 괴로웠다. 민서 씨, 괜찮아요? 이렇게 중요한 발표를 제가 대신해도? 후배 지연이가 걱정스럽게 물었다. 응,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지연아. 자료는 완벽하게 준비해놨으니까 그대로만 하면 돼. 오후 일 시, 민서는 서둘러 예식장으로 향했다. 시댁 식구들은 이미 도착해 있었다. 시어머니는 민서를 보자마자 환한 얼굴로 주변 사람들에게 소개했다. 우리 큰며느리예요. 대기업 다니는 인재죠. 민서는 어색하게 웃으며 인사를 나눴다. 주변에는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들 뿐이었다. 신랑 신부와는 물론이고 심지어 신랑 신부의 부모님과도 처음 보는 사이였다. 재혁이가 어렸을 때 이 동네에서 같이 놀았는데 누군가가 얘기를 시작했지만 재혁조차 누군지 기억하지 못하는 눈치였다. 예식이 끝나고 식사 시간. 민서는 핸드폰으로 회사 단톡방을 확인했다. 프레젠테이션이 잘 끝났다는 메시지와 함께 클라이언트가 몇 가지 수정을 요청했다는 내용이 올라와 있었다. 민서야, 핸드폰 좀 그만 봐. 예의가 없어 보여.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들렸다. 죄송해요, 어머님. 회사 급한 일이 있어서. 그러니까 오늘 오지 말라고 했잖아. 왔으면 제대로 집중하든가. 저기 아버지 고종사촌 되시는 분이 너 보고 인사하래. 민서는 일어나 또 다른 낯선 어른에게 절을 했다. 이분이 누구고 남편과 무슨 관계인지도 모른 채 그저 고개를 숙이고 웃고 잘 먹겠습니다를 반복했다. 저녁 칠 시가 되어서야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다.
현관문을 열자마자 민서는 소파에 주저앉았다. 재혁이 걱정스럽게 물었다. 괜찮아? 회사 일은? 내일 새벽 출근해서 수정해야 해. 지연이가 최선을 다했는데 내가 직접 설명했어야 하는 부분들이 있었나 봐. 미안해, 여보. 미안하다고 해결돼. 다음 주에 또 시아버지. 친구분 칠순이라며. 그 다음 주는 우리 인생이 남의 경조사로 채워지고 있어. 일요일 오후 민서는 친정을 찾았다. 어머니는 딸의 지친 얼굴을 보자마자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날 밤 민서는 재혁과 마주 앉았다. 테이블 위에는 지난 일 년간의 경조사 목록을 정리한 메모가 놓여 있었다. 총 삼십칠 건. 한 달에 평균 삼 건이 넘는 횟수였다. 여보, 우리 진지하게 이야기 좀 해야 할 것 같아. 재혁은 메모를 보며 놀란 표정을 지었다. 이렇게 많았나 싶었다. 이 중에서 내가 신랑 신부나 주인공을 직접 아는 경우는 딱 오 건이야. 나머지 삼십이 건은 당신 친척들이고 그 중에서도 나는 물론이고 당신도 얼굴 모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어. 그건 우리 집안이 원래 그래. 어머니가 인간관계를 중시하시는 분이라. 나도 인간관계 중요한 거 알아. 근데 이건 우리 부부의 삶을 침해하고 있어. 나 이번 달에만 반차를 세 번 냈어. 팀장님한테 눈치 보이고 동료들한테 폐 끼치고 내 커리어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어. 재혁은 할 말을 잃었다. 그도 최근 들어 부담을 느끼고 있었다. 주말마다 경조사로 채워지는 스케줄, 휴식 시간의 부재, 아내의 점점 지쳐가는 모습. 미안해. 내가 어머니한테 제대로 말씀을 못 드려서. 미안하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니야. 우리 규칙을 정해야 해. 삼촌 이내 혹은 우리가 직접 아는 사람들의 경조사만 참석하자. 그리고 평일 경조사는 원칙적으로 불참. 이 정도는 합리적인 선이잖아. 재혁은 고민에 빠졌다. 아내의 말이 맞다는 건 알았다. 하지만 어머니를 설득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도 알고 있었다. 어머니가 받아들이실까? 그럼 당신은 어머니 뜻대로 평생 살 거야? 우리가 아이 낳으면 어때? 아이 데리고 매주 경조사 다닐 거야?
그 말에 재혁은 화들짝 놀랐다. 아이. 둘은 내년쯤 아이를 가질 계획이었다. 아내의 말처럼 아이가 생기면 상황은 더 복잡해질 것이다. 알았어. 내가 어머니한테 이야기해 볼게. 근데 민서야, 너도 조금은 이해해줘. 어머니는 그렇게 잘하셨고 그게 당연한 줄 아시는 거야. 나도 어머님을 이해해. 근데 이해와 희생은 달라. 나는 더 이상 내 인생을 포기할 수 없어. 밤이 깊어갈 때까지 두 사람은 이야기를 나눴다. 구체적인 기준을 정하고 시어머니께 어떻게 말씀드릴지 계획을 세웠다. 쉬운 대화는 아니겠지만 반드시 해야 하는 대화였다. 다음 주 일요일, 재혁과 민서는 시댁을 방문했다. 시아버지와 시어머니, 그리고 동생 재민까지 모두 모인 자리였다. 어머니, 아버지, 말씀드릴 게 있어요. 재혁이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시어머니는 벌써 불안한 표정이었다. 저희가 앞으로 경조사 참석에 대해 원칙을 정하려고 해요. 삼촌 이내 가족 혹은 저희가 직접 친분이 있는 분들의 경조사만 참석하고 평일 행사는 주말로 조정이 안 되면 한 사람만 참석하는 걸로요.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어머니, 들어보세요. 저희도 직장인이고 민서는 특히 중요한 프로젝트를 많이 맡고 있어요. 지난 일 년간 삼십칠 번의 경조사에 참석했는데 이건 너무 과한 것 같아요. 과하긴 뭐가 과해. 가족이 그렇게 쉽게 생각하는 거야? 요즘 젊은 것들은. 그때 시아버지가 끼어들었다. 당신 재혁이 말 들어나 봐. 나도 사실 좀 많다고 생각했어. 작년에 내 육촌 동생 손자 돌잔치까지 갔을 때 나도 애들한테 미안했거든. 시어머니는 놀란 표정으로 남편을 쳐다봤다. 남편이 며느리 편을 드는 건 처음이었다. 여보까지. 당신이 관계를 소중히 여기는 건 좋아. 근데 아이들 삶도 존중해줘야지. 민서는 회사에서 인정받는 직원이고 재혁이도 승진 앞두고 있어. 애들 시간도 소중한 거야. 재민이도 형을 거들었다. 엄마, 저도 솔직히 매번 따라다니는 거 부담스러웠어요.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한테 인사하고 축의금 내고. 저는 프리랜서라 시간이 자유롭지만 형수님은 다르잖아요. 시어머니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가족 모두가 같은 이야기를 하자 비로소 자신의 태도를 돌아보게 된 것이다. 그래도 사람들이 뭐라고 하면. 민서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어머님, 사람들 시선도 중요하지만 저희 가족의 행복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정말 중요한 경조사는 꼭 참석할게요. 하지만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어요. 어머님도 며느리가 회사에서 인정받고 건강하게 생활하기를 바라시잖아요. 긴 침묵 끝에 시어머니가 한숨을 쉬었다. 알았어. 엄마가 너무 옛날 방식만 고집했나 보구나. 삼촌까지는 꼭 가고 그 이상은 너희가 판단해서 가거라. 대신 정말 중요한 건 꼭 와야 해. 감사합니다, 어머님. 그날 이후 민서의 삶에 조금씩 변화가 찾아왔다. 주말이 온전히 자신들의 시간이 되었고 평일에는 업무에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 시어머니도 처음엔 섭섭해하셨지만 며느리가 예전보다 밝아진 모습을 보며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다. 물론 여전히 가끔 갈등은 있었다. 하지만 부부가 함께 대화하고 서로를 존중하는 법을 배워가며 시댁과도 건강한 경계를 만들어갔다. 그것이 진정한 가족관계라는 것을 모두가 깨닫게 된 것이다. 민서야, 너 많이 힘들어 보인다. 무슨 일 있어? 민서는 그간의 일들을 털어놓았다. 지난 한 달간만 해도 네 번의 경조사에 참석했고 그중 두 번은 평일이었다. 얼굴도 모르는 먼 친척들의 행사에 매번 참석하라는 압박에 지쳐가고 있었다. 엄마, 우리 집안은 그렇게까지 안 하잖아. 아빠 친척들 경조사도 가까운 분들 것만 가고. 그건 집안마다 다르니까. 근데 얼굴도 모르는 사람들 것까지 가야 하는 건 좀 심한 것 같긴 하다. 그때 거실에 있던 아버지가 끼어들었다. 그 집이 좀 전통을 중시하는 집안인가 보구나. 옛날에는 원래 그랬어. 오촌, 육촌까지도 다 왔다 갔다 하고. 아빠, 근데 지금은 이십일 세기예요. 저도 직장인이고 제 시간도 소중한데. 그건 그렇지. 재혁이는 뭐래? 걔는 너 편을 안 들어줘? 민서는 한숨을 쉬었다. 재혁도 나름 노력은 했다. 처음에는 어머니께 민서의 사정을 설명하려 했지만 시어머니의 완강한 태도 앞에서 점점 소극적으로 변해갔다.
동생 민준이가 방에서 나오며 거들었다. 누나, 그냥 안 가면 안 돼. 무슨 법적 의무도 아니고. 내가 뭘 알아. 시댁이란 곳이. 아니, 진짜로. 누나가 안 가면 뭐 어쩌는데? 이혼하자고 해? 그럼 그 정도 집안이면 이혼이 답이고. 민준이의 말이 다소 극단적이긴 했지만 민서는 문득 생각했다. 정말로 내가 안 가면 어떻게 되는 걸까? 시어머니가 섭섭해하시겠지. 친척들이 뭐라고 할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게 전부일까? 어머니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민서야, 엄마 생각엔 재혁이랑 진지하게 이야기를 해봐야 할 것 같아. 이건 단순히 경조사 문제가 아니라 너희 부부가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의 문제거든. 지금 타협하지 않으면 앞으로 평생 이렇게 살아야 해. 재혁이는 자기 어머니한테 말을 못해요. 효자니까. 효자인 건 좋은데 아내의 고충을 외면하는 건 효자가 아니라 마마보이야. 아버지가 단호하게 말했다. 민서는 고개를 끄덕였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재혁과 진지한 대화를 나눠야겠다고 결심했다. 더 이상 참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다.